안녕하세요. 오늘뭐배움 기준 멘토입니다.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 학점은행제 교육원은 어디서 시작하는 게 맞나요? 검색해보면 교육원은 너무 많고 다들 비슷하게 저렴하다 관리해준다고만 말하니까 오히려 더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 교육원 고를 때 광고 말고 진짜로 확인하셔야 할 기준만 딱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특히 사회복지사, 건강가정사, 청소년지도사, 각종 기사 응시 자격처럼 과정 설계가 중요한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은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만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학점은행제에서 교육원은 다 똑같지 않습니다. 수업 내용이 크게 다를 것 같지만 사실 강의 자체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인가받은 기관이면 큰 차이는 없습니다. 차이가 나는 건 강의가 아니라 진행 방식과 관리 구조인데요. 이걸 모르고 시작하시면 중간에 꼭 한 번은 막히게 됩니다. 학점은행제 교육원 고를 때 가장 먼저 보셔야 할 기준은 이 교육원이 내가 목표하는 자격증이나 학위 과정을 끝까지 책임지고 관리해주는 구조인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원에서 강의만 듣는다고 자동으로 학위나 자격증이 나오는 구조가 아닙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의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 이 세 가지 행정 절차를 직접 맞춰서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신청 시기가 전부 정해져 있어요. 이걸 놓치면 과목은 다 들었는데 학위가 다음으로 밀리는 상황이 생깁니다. 두 번째로 꼭 보셔야 할 부분은 과목 설계가 가능한 곳인지입니다. 교육원마다 개설되어 있는 과목 구성이 전부 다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사 이 급을 준비하신다면 그냥 사회복지 과목 아무거나 듣는 게 아니라 필수 과목, 선택 과목, 실습 과목이 전부 맞아야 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앞으로 건강가정사나 청소년 지도사 같은 연계 자격증까지 생각하고 있다면 처음부터 겹쳐서 인정되는 과목 위주로 설계가 들어가야 돼요. 이걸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지금 필요한 과목만 채워버리면 나중에 다시 과목을 추가해야 하고 기간이 한 학기에서 두 학기까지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원에 있는 과목으로만 진행하세요 라는 것보다는 내 목표 기준으로 어떤 과목을 언제 듣는 게 맞는지 설계부터 잡아주는 곳이 훨씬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실습 과목 관리인데요. 이 부분은 특히 중장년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구간이에요. 사회복지사 실습, 보육, 청소년 계열 실습은 실습기관 섭외, 실습 일정, 실습 선이수 과목 조건, 이게 전부 맞아야 진행이 됩니다. 교육원만 등록해주고 실습은 알아서 하라고 하는 곳도 많은데요. 실습까지 포함해서 전체 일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처음부터 설명해주는 곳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비용보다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학점은행제 수업료는 교육원마다 엄청나게 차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곳은 수강 신청만 도와주고 끝이고, 어떤 곳은 학습자 등록부터 학위 신청, 과목 신청, 실습 안내, 과목별 성적 관리까지 전부 일정에 맞춰서 안내해줍니다. 중간에 담당자가 바뀌지 않고 끝까지 관리되는 구조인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직장을 다니시거나 육아 병행하시는 분들은 이 일정 관리 하나만 놓쳐도 체감되는 피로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학점은행제 교육원은 싼 곳을 고르는 게 아니라 내가 하면 훨씬 쉬워지는 구조인지를 보셔야 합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느끼는 건 같은 목표, 같은 조건인데도 누가 설계해 주느냐에 따라 기간이 육 개월 이상 차이 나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과목을 언제 시작하느냐, 연간 이수 제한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실습은 어느 시점에 넣느냐, 이 세 가지만 달라져도 전체 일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부분은 혼자 검색해서 맞추기에는 솔직히 구조가 꽤 복잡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학점은행제 교육원 고를 때 꼭 확인하셔야 할 기준, 첫째, 행정 절차까지 관리해주는 구조인지, 둘째, 내 목표 자격증 기준으로 과목 설계가 가능한 곳인지, 셋째, 실습 일정까지 포함해서 전체 흐름을 안내해주는지, 넷째, 담당자가 끝까지 유지되는지, 이 네 가지만 보셔도 교육원 선택에서 큰 실수는 피하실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어디서 듣느냐보다 어떻게 설계하고 누가 같이 가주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학력을 갖추면서 과목을 이수하는 자격증이나 과목 선정으로 짧은 기간 안에 한 번에 취득할 수 있는지 처음부터 확장 가능한 구조로 설계하는 게 핵심입니다. 지금 본인 상황 기준으로 어느 교육원이 맞는지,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추후 연계 자격증까지 가능한지 궁금하시다면 댓글이나 아래 링크를 통해서 문의 남겨주세요. 현재 학력만 알려주셔도 학점은행제 기준으로 가장 현실적인 루트를 정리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뭐배움 기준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